기도하기가 어떠십니까? 기도 잘 되십니까? 기도는 우리가 평생 신앙생활 가운데 함께 해야 될 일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평생 해야 될 기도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기도하면 부담이 되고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이 제자들에게도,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에게서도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바로 앞에 두시고 기도하시면서 제자들에게도 같이 기도하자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부탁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지 않고 잠을 자고 있습니다. 이런 제자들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기도가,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것입니다. 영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그런 영적인 것이 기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앞에 두고 지금 기도하고 계십니다. 제자들과 함께 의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죽어야 되는데 내가 이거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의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그것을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과 기도하는 이것, 하나님과 영적인 일에 대해서 이것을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는 것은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 영적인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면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과 의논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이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개입을 해 주셔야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근본적으로 영적인 것입니다. 그것을 육적인 차원에서만 접근을 한다 그러면 기도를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보이는 태도는 시종일관 잠을 잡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 기도하러 나가시면서 다시 돌아와서 제자들을 보는데 계속해서 잠을 잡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잠을 자고 있는 것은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것을 보여줍니다. 제자들이 지금 육적인 상태에 갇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럴 때 제자들이 기도하기가 힘들어지고 기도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기도가 안 되고 답답합니다. 잠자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기도하며 기도하지 않고 잠자면 어떻게 되는지, 왜 기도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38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다가오는 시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우리가 아는 대로 사람들에게 잡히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제자들은 다 도망을 갑니다. 특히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이 일들이 바로 다음 날 다 일어나게 됩니다. 제자들에게 너무나 큰 시험이고 너무나 큰 시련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아셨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시험을 당하지 않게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또 하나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큰 시험과 시련이 일어나기 전에 제자들이 하는 일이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냐면 우리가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보시면 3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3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제자들이 한 것은 결심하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지금 시험을 당하기 전에, 시련을 당하기 전에 한 것은 결심과 결단입니다. 죽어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결단코 주님을 떠나지 않겠다 결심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결단과 결심, 주님 앞에서 죽어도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하는데 결과는 50절 말씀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예수님이 잡히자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했습니다. 제자들이 도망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기도는 하지 않고 자기들 의지를 가지고 결심하고 결단합니다. 영적인 기도가 아니라 육적인 의지만 있었습니다. 마음에 원하는 원함이 있었지만 시험과 시련을 대비하는 그런 기도는 없었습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줍니다. 기도는 하지 않으면서 시험이 올 때 그런 시험을 막아낼 힘은 전혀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어려움이 올 때 극복할 수 없는 힘이 없습니다. 의지와 결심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시험이 오면 넘어지고 어려움이 닥치면 의지와 결심만으로는 무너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시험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쳐옵니다. 우리도 그것을 준비해야 되는데 그 준비가 무엇이냐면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시험뿐만이 아니라 어려움을 닥쳤을 때 넘어지지 않게 기도하라. 그 말씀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고 고난 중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됩니다. 미리 준비해야 되고 시험에 이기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 힘을 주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주기도문입니다. 그 주기도문 중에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소서, 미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닥쳤을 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면서 기도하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들게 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쓰러집니다. 미리 기도하고 준비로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시험이 와도 물리치고 어려움을 당했을 때 두려움 없이 이겨내게 됩니다. 주님께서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한 것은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리 준비를 위해서 준비하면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육신의 약함을 이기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38절에 보시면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마음에는 분명히 원하는 것이 있지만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못합니다. 근데 여기 말씀해 보시면 원이로되 라고 말씀하신 것이 있는데 그 뜻은 준비되어 있는, 영어로 레디입니다. 자발적인 willing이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준비가 되어 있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내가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 그렇게 준비되어 있는 그 마음의 상태가 원이로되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피곤한 그러한 육신의 상태가 이 마음에 원하는 것을 방해했습니다. 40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이 기도하라고 했는데 다시 잠에 빠져듭니다. 눈이 심히 피곤함이로라. 여러분도 아마 그런 경험을 다 하셨을 겁니다. 눈을 뜨고 싶은데 너무 피곤해서 눈꺼풀이 나도 모르게 너무 피곤해서 눈을 닫히게 하는, 눈을 감게 하는 그런 경험 아마 다 해보셨을 겁니다. 아무리 눈을 뜨고 싶어도 떠지지 않는 그런 상태, 지금 제자들의 상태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 제자들의 상태를 말하는 것은 육신적인 피곤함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제자들의 상태는 영적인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깨라고 말씀합니다. 깨어 기도하라. 깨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영적으로 깨라는 것입니다. 육신적으로 깨어나라는 그런 말씀의 뜻도 있지만 더 분명한 말씀은 영적으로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 영적으로 잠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영적 상태를 보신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나라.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라. 그 뜻입니다. 육적인 피곤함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아직 영적으로 깨어있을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육적으로 갇혀있는 상태입니다. 육신의 상태에 갇혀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깨어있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제자들이 영적으로 깨어난 상태는 부활 이후입니다. 부활을 경험한 후에 그때 비로소 제자들은 영적으로 깨어있게 됩니다. 아직은 부활을 경험하지 못하고 성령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영적으로 깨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것은 미래를 보시고 말씀합니다. 영적으로 깨어나라. 그 말씀을 지금 하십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마음에는 원이로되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도 깨어나야 됩니다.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마음에는 원이로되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마음에는 원이로되 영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될 필요를 느낄 때 그때 우리의 영이 사인을 줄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원이로되 하는 이 부분은 우리의 영적 사인입니다. 내가 기도해야 될 때 우리의 영이 우리 자신에게 사인을 줍니다. 기도해라 사인을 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마음속에서 기도하고 싶을 때 그럴 때가 아마 있었을 겁니다. 아, 내가 지금 기도해야 되는데 특별히 어떤 일에 대해서 아니면 어떤 사람에 대해서 기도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은 적이 있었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어떤 사람에 대해서나 어떤 일에 대해서 갑자기 기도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 기도하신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그런 생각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무시하고 기도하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그 생각이 든 것은 성령께서 내 영을 깨우셔서 내 마음에 생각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내 영을 깨우셔서 내 마음에 원함이 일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감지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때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때 기도하지 않으면 그 생각이 바로 지나가 버립니다. 바로 사라져 버립니다. 영이 다시 잠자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 영을 깨우셨는데 내가 그때 기도하지 않으면 내 영은 다시 잠잡니다. 그리고 내 영이 성령에 대해서 무뎌지게 됩니다. 감각이 점점 사라져 버립니다. 그런데 그때 내가 기도하게 되면 내 영은 성령에 대해서 점점 감각이 살아나게 됩니다. 두 가지 경우가 이렇게 달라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깨워주시고 알려주실 때 바로 반응하게 되면 점점 성령에 대해서 살아나게 되지만 성령이 깨워주시고 알려주실 때 지나가 버리면 점점 둔해집니다. 영적으로 잠자게 됩니다. 여러분, 과거에 그런 경험이 있으셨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가 기도했다면 여러분 계속해서 그런 반응을 하셔야 되고 내가 기도하지 않았다면 여러분의 영은 점점 둔감해지고 영적으로 잠을 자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 대신에 바쁜 일이 생각나고 다른 일이 생각나고 나중에 하자고 생각하고 제자들처럼 피곤하다고 생각해서 내가 기도의 시간을 놓쳤다면, 기도를 미루고 안 하게 됐다면 영이 육신에 진 것입니다.
기도는 영적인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육신을 이겨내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나아가야 됩니다. 성령께서 깨워주셨을 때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원한다는 것은 영이 주는 사인입니다. 그때 기도해야 됩니다. 그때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야 됩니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기도의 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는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놓고 제자들에게 기도의 부탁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기도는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잡히시기 전까지입니다. 그때가 지나면 유효기간이 끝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고 잠을 잡니다. 유효기간이 지나버립니다. 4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자고 쉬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제 기도 그만해도 된다는 겁니다. 내가 부탁한 이 기도의 유효기간이 끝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의 유효기간이 끝나면 때를 놓치게 됩니다. 기도의 기회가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겟세마네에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부탁한 것은 이때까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됐다, 그만 기도해라, 끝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도 어떤 기도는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어떤 일에 대해서 기도할 때 그 일이 지나가 버리면 그 기도는 유효기간이 끝납니다. 그때까지만 기도하는 겁니다. 그 사건이 끝날 때까지만 기도하는 겁니다. 그 유효기간이 지나가 버리면 더 이상 그 사건에 대해서는, 그 일에 대해서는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유효기간을 놓친 적이 있습니까? 기도하려면 그 유효기간 안에 기도해야 됩니다. 때가 지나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음식도 유통기간이 지나면 쓰레기통에 버려집니다. 유효기간이 지났을 때 하나님 앞에서 기도가 아니라 후회가 나옵니다.
기도하려면 어떤 기도는 유효기간 안에, 그 시간 안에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고 육신의 약함을 이기고 때를 놓치지 않고 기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제자들을 보시면 그 제자들의 성경에 나오는 그 모습 가운데 그 신앙의 기점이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는 기도에도 이 기점을 기준으로 해서 제자들에게 큰 변화가 오는 그 기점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언제냐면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한 오순절 성령의 임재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제자들의 기도가 완전히 바뀝니다. 오순절 성령 받기 전에는 육신 차원에서의 기도였지만 오순절 성령을 받은 다음에는 영적 차원의 기도가 됩니다. 성령을 받은 이후에 제자들이 영적 차원의 기도로 완전히 바뀝니다. 우리가 지금 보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자들이 육신 차원의 기도입니다. 육신에 갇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깨어 기도하라 말씀하시는데도 영적으로 깨어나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은 다음에는 제자들이 영적으로 깨웁니다. 제자들의 기도가 완전히 바뀝니다. 제자들이 성령을 받은 후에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육신의 상태란, 육적인 상태란 영적으로 잠이 들고 영적으로 갇힌 상태입니다. 기도해야 되는 것도 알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기보다는 세상에 관심이 많습니다. 바쁘다 보니 기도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더라도 오래 하지 못합니다. 기도하는데 졸립니다. 기도하면서도 내가 자꾸 딴 생각이 납니다. 육적 기도입니다. 육신에 갇힌 기도입니다. 영이 잠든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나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성령께서 잠들어 있는 상태를 알게 하시고 그것을 보게 하시고 그리고 영을 깨워서 기도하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38절에 보시면 깨어 기도하라 말씀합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깨라는 것입니다. 깨어나라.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적 잠에서 깨어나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나라. 피곤해서 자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피곤이 풀립니다.
육신의 피곤이 풀리는 것은 잠을 자면서 우리가 피곤이 풀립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육신의 피곤함을 전혀 배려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피곤에 지쳐서 잠을 자는데 예수님께서 깨우십니다. 깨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육신에 관련된 것일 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깨어 기도하라 말씀합니다. 깨어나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나라. 잠에서 깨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제자들은 깨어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성령께서 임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후에 나타나십니다. 부활하신 후에 보여주신 것은 확실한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제자들이 분명한 믿음을 갖습니다. 그러나 믿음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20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을 받으라. 그리고 사도행전에서 드디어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의 기도가 바뀝니다. 육적인 기도에서 영적인 기도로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도 깨어나라고 말씀합니다. 영적 잠에서 깨어나라. 바쁘다고 피곤하다고 기도를 중단하는 것은 영적 잠에 빠지는 것입니다. 기도하기 싫다고 기도를 게을리하는 것도 영적 잠에 빠지는 것입니다. 기도가 안 된다고, 기도할 줄 모른다고 기도하지 않는 것도 영적 잠을 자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영적 잠에서 우리를 깨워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성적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나에게 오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교회 오실 때 비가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들께도 성령의 이 충만한 비가 오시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셔서 내 육적인 차원의 기도가 아니라 영적 차원의 기도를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기도하라고 해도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육적인 신앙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도해도 육적인 상태입니다. 마가복음 10장 35절에 보시면 요한과 야고보가 예수님께 와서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 왕이 되실 텐데 그 옆자리를, 양옆에 두 자리를 우리에게 주십시오 요구합니다.
왕의 좌우의 가장 높은 자리, 그것을 요한과 야고보가 구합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제자로 부름을 받았지만 아직 육적 상태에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은 후에 기도가 달라집니다. 자신들이 하는 기도가 아니라 성령께서 하게 하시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육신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기도를 합니다. 성령을 받기 전에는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을 구합니다. 예수님의 손에 있는 것을 구합니다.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육적 차원의 기도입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은 후에는 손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봅니다. 예수님 자신을 봅니다. 우리가 조금 아까 예배 처음에 기도를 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냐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자신을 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을 본다는 것입니다. 그 손에 있는 것, 육신의 것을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구하고 예수님 자신을 구하는 그것이 바로 영적 차원의 기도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성령을 받음으로 인해서 기도하라고 하시는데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보고 예수님 자신을 보고 하나님을 구하고 예수님을 구하는 그러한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예수님도 고통을 받는 것이 싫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하나님 자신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영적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성령을 받고 기도할 때 제자들과 같이 되어질 것입니다. 겟세마네 오늘 동산에 보시면 기도하는 예수님과 잠자는 제자들 두 모습이 대비되어서 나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는 기도하는 예수님과 기도하시던 이 예수님, 다가오는 십자가를 준비하셨습니다. 기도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미리 기도하시기 때문에 그 커다란 십자가, 그것을 지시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그 길을 능히 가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던 제자들은 큰 시험 앞에 다 도망가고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제자들이 달라졌습니다. 성령을 받고 제자들이 변화되고 기도의 사람이 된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도 지금은 기도가 힘들고 어렵습니다. 육신적 차원에서 영적 잠에 빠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계속 그럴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평생 이 기도 계속 해야 되는데 계속 육신의 잠에 빠져서 우리가 기도를 게을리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도 제자들처럼 성령을 구하시고 성령께서 기도하게 하시는 그런 기도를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도 시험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떨 때는 우리에게 인생의 광풍이 불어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시험을 대비하고 어려움이 찾아와도 극복하고 인생의 광풍이라도 뚫고 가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데 육적 차원의 기도가 아니라 영적 차원의 기도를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도 성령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하게 하시는 그 기도, 제자들이 했던 그 기도, 우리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적 잠에서 깨어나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